네, 안녕하세요. 6월 3일, 예, 12시네요. 예, 지금 뭐 적느라고 깜빡했습니다. 예, 하단에 2583. 예, 어저께 그 장 마감에 2600을 돌파를 하고 마쳤어요. 예, 이제 이번 추세는 예로서 끝판대장이 나왔습니다. 예, 예로서 이제 잠시만요. 제가 연필을 로그인을 또 안 시켜놨네. 예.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고점과 여기에 고점을 얘가 아예 그냥 싹 기록을 갈아치웠어요. 그래서 얘가 드디어 2583, 2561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2583과 2561, 밑에 하단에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습니다. 자, 정신이 없다 보니까 제가 주말에 방송을 한번, 영상 한번 만들어서 올리겠다. 오늘 이제 조금 컨디션이 회복이 돼가지고 오전 내내 끙끙 앓다가 계속 누워 있다가 또 약을 또 까먹고 그리고 이제 막 식사를 간단히 하고 전부 다 이제 각자들 방에서 저도 지금 감기 걸렸고 <laughs> 식구들 또 감기 걸려가지고 전부 다 지금 난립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고점이 어떻게 될지 요거 두 가지 케이스. 예. 자, 2019년도에 보면은 코로나 때, 예, 보시면, 자, 예, 얘가 어떻게 되는지. 자, 얘도 요 날이죠. 요 날, 예, 모든 기록을 갈아치웠어요. 요 날, 날, 요 날, 요 날, 요 날. 예, 뭐 비슷하니까 이렇게. 예. 그럼 얘 개수를 좀 높여볼게요. 예, 어떻게 흘러가는지 앞으로 한번 볼게요. 얘도 밑에 잔챙이들이 많아서 이렇게 꺼놓고, 보면은, 자, 얘가 보면은 <clears throat> 하단에, 이렇게, 얘도 하단에 이렇게 꺼놓고, 예. 자, 얘가 이제 갔을 때, 여기서 갔을 때, 예, 보십시오. 여기서 갔을 때, 여기서 출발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요렇게 21선 근처에서 두들겨 맞았어요. 이게 얘가 이제 고점을 돌파하고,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이 5일선이 가다가 한번 이렇게 제끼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게 이 20선입니다. 20선. 얘도 여기서 지금 고점을 여기서 이제 한번 제꼈다가 한번 붕 뜰 거 아닙니까? 가다가, 예, 다시 이렇게 내려올 때 밑에 20이 이렇게 따라오겠죠. 예, 요 구간, 요 구간. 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요 구간, 이렇게 있고, 자, 97년도, 예, 그때도 보시면, 예, 얘가 가다가 여기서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얘를 뚫어버렸죠. 요날, 예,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예, 요 고점을 하나, 둘, 여기서 뚫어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빠졌어요. 예, 얘는 20 밑으로 내려왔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내려오면 밑에 빨간색 20선이 이렇게, 예, 올라오겠죠. 그러면 이 어디가 한번, 예, 저항선이 될 수가 있다. 얘처럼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지만 여기서 다시 부딪혔다가 다시 뜰 수도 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쌍봉 줬을 때 5일선이 쌍봉 줬을 때, 그러면 밑에 하단이 20이 이렇게 기울겠죠. 예, 얘처럼 이런 식으로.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지금 보시면 밑에 하단에서 800포인트까지 올라왔으니까, 저번에 제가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제 생각에는 제 계산기를 지금 밑에서 찾고 있습니다. 예, 잠시만요. 계산기가 어디 갔을까? 자, 계산기를 하나 꺼내놨는데, 자, 얘 하단이 600, 600, 600 플러스 30% 때리면 780포인트까지 나왔어요. 근데 얘는 800까지 갔단 말입니다. 그러면 얘 하단이 2134, 234, 30% 때리면 2774, 2774 요 정도 나오네요. 이 정도. 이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2774면은 여기서 계산, 그러면 얘도 여기서 지금 대략적으로 직전 고점에서 740에서 60포인트 더 갔고, 얘도 마찬가지로 고점 직전 라인 때 2580 되네요. 여기서 2800까지는 한 200포인트 남았죠. 예, 대략 한 200포인트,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그러면 얘는 이게 상단에 2800을 딱 꺼놓고, 아마 그림이 옆에 이렇게 샘플이 있죠. 5일선이 빨간색으로 그립니다. 어디 2800포인트 꺼놓고 이 근처에서 이렇게 꺾이는 구간대, 얘도 2800에다가 선을 꺼놓고 5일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구간, 이 구간대는 한번 인버스를 노려볼 만한 자리에 저는 위치한다. 네, 그렇게 생각을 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코로나 때 차트 갖다 놓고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로 얘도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 얘도 어떻게 됐는가? 계산기가 또 없어졌네.
자, 얘는 1891 플러스 30%, 2458. 예, 얘는 그 30%는 못 갔네요. 예, 2278까지 갔어요. 2200, 2300까지. 예, 1891, 25%를 때리면 한 20% 정도 올라갔겠다. 얘는. 예, 1891, 2269, 예, 20% 올라갔네. 예, 20%. 1899, 얘는 2134. 20% 때리면은, 예, 20% 구간이 2560이었는데, 예, 10% 정도 더 높이니까 2800이 나왔죠. 예, 코로나 때는 여기까지 갔고, 자, 요렇게, 예, 참고를 하시면 되고, 무슨 이야기인지 확장해서 한번 더 설명할게요. 예, 120개 두고, 잘 안 보이네. 예, 얘가, 자, 얘도 마찬가지로, 예, 올라갔을 때 20이 따라 올라오고, 그 위에 5일선이 20 맞고 이렇게 고점을 돌파했고, 얘도 마찬가지고 여기 보시면 5일선이 이렇게 쌍바닥을 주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느 순간 제껴지면 20이 따라 올라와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그러면 어디서 꺾일 때, 예, 여기는 진짜 고점이 될 가능성이 있죠. 여기처럼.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열어놓을게요. 제가 비트코인 차트 주봉 차트를 하나 꺼내 놓겠습니다. 물론 뭐 종목이라서 코스피랑 비교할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트코인 차트가 한번 열어놓고 설명해 볼게요. 여기에 좀 의미가 좀 있어서 저번부터 소개를 한번 코스피랑 비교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는데, 자, 보세요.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120선이죠. 120선. 여기 60선이에요. 60선. 자, 요거 120선. 예, 요거 60선, 60선. 얘가 짱대를 주고, 여기 짱대를 주고, 요 고점을 돌파하고, 예, 어느 순간 가다가 이 오주봉선이 이렇게 꺾였어요. 이렇게. 예. 얘는 지금 이렇게 가다가 한번 들었죠. 예, 들었는데, 얘가 힘이 좋다면 저는 2800까지 간다고 보고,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예, 옆으로 이렇게, 예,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도 있다. 요것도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얘가 먼저 출발했어요. 얘가. 얘가. 날짜를 한번 볼까요? 얘가 3월 13일, 예, 얘는 4월 10일, 대략 한 달 정도 차이가 있죠. 3월 13일이고, 얘가 3월 13일 맞죠? 3월 13일. 예. 그러면 지금은 이제 5월 달이니까 5월 29일로 잡히네요. 여기는 얘도 5월 30일로 잡히네요. 예. 근데 얘는 지금 조정인데, 얘는 지금 양봉 장대, 다음 주에 지금 미국이 올랐으니까 야간 선물도 올랐고, 예, 갭으로 또 뜨겠죠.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120과 이 60선 사이 어디에서 5일선이 이렇게 가다가, 이 5일선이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이렇게 누울 거예요. 아마 누울 때, 예, 누울 때 캔들이 예를 들어 다음 주에 캔들, 그 다음 주에 캔들, 캔들 이렇게 누울 거예요. 예, 여기도 보시면은 캔들이 이렇게 옆으로 누웠죠. 그러면 5일선이 옆으로 이렇게 눕는단 말이지. 그러면 이 120선 근처 어디에 꼭대기, 여기 꼭대기에서는 인버스를 한번 잡을 만한 구간이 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그 선물 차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예, 선물 차트를 열어보면 자, 선물 차트를 열어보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360 정도 되네요. 여기 상단 120선, 여기 상단 라인대 여기가 360 정도 되네요. 그러면 요거 이제 일봉으로 들어가 보면 360이면 여기잖아, 그죠? 여기. 그러면 얘가 360에다 선을 하나 꺼놓고 이 20선이 이렇게 가다가 얘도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옆으로 눕겠죠? 그때 이 360 내외, 그러니까 350에서 저는 한 365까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5일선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요런 모양 나올 때, 이때 어디 인버스 공략 타임이다, 매수 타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얘도 주봉을 보면 높게는 여기 있어. 요 날이 370이네, 저가가. 그리고 여기에 347. 이렇게 꺼놓고 얘를 삭제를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설명이냐면 요 녹색 5주봉선, 녹색 5주봉선이 가다가 옆으로 이렇게 누울 때, 이렇게 누울 때 그러면 캔들은 요 위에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위에가 선물로 따지면 이제 매도죠. 매도, 매도 타임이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건 이제 설명을 드렸고, 코스피 설명을 했고, 이제 곱버스 차트 열어놓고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지금 잘 보세요. 하단에 자, 어떤 설명을 드리고 싶냐면 설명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직전 저점대가 여기서 저항이 있었죠. 여기서 얘도 지금 보시면 61선 근처 여기서 혹은 이 자리, 이 자리에 그러면 얘가 20선이 지금 빨간색 그려보겠습니다. 20선이 여기서 쭉 내려와서 들었다가 여기서 쌍바닥을 줬어요. 이렇게 얘도 여기서 이렇게 들었다가 만약에 얘가 요 추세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간다면 어느 순간 요런 그림이 나올 때 그러면 이 자리는 매수의 기회겠죠. 옆에 보시면 그거 설명 한번 드리려고 이런 그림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5,600원에서 12,000원까지 갔네. 12,000원까지. 만약 여기까지 빠진다면 대략 한 2,000원 근처, 2,000원 근처에서 두 배면 4,000원이네. 두 배면. 두 배면 여기네, 여기. 4,000원. 얘를 다 넘어버렸어요. 얘를 다 넘어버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넘는다면 뭐 이 정도까지 5,000원 근처까지 갈 수도 있겠죠. 뭔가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다면. 자, 이렇게 곱버스 차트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무튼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일단 저는 또 이번에 또 건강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또 한 방에 몰빵으로 하시면 힘들겠죠. 그래서 뭐 미국도 참 갑자기 미국 차트가 생각났는데, 그 다우 차트 한번 볼게요. 건강 하여튼 잘 챙기십다. 모두가. 자, 다우 보시면 다우가 예, 지금 보시면 이 60선이 240선에 대해서, 예, 그러면 위에 22 N자로 줘야 되는데, 예, 34,000을 뚫는지, 예, 이것도, 예, 궁금하고, S&P 500을 볼게요. 예, S&P 500, S&P 500은 지금, 예, 고점을 뚫어버렸어요. 예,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하고 항상 비슷해요. S&P가 보니까. 예. 코스피 차트 이렇게 놓고 보면, 예, 그러면 월요일날 S&P처럼 이런 거 장대 이런 관계 나오겠죠. 예, 장대. 그러면 22 이렇게 N자, 자, 그 위에 5일선도 이렇게, 예, 따라 올라가겠죠. 예, 일단 그림은 이렇고, 얘가 가다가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더 뻗지 못하고 모이면, 이렇게 모이면 22 이렇게 따라 올라와요. 올라오고, 예, 5일선이 여기서 이렇게 5일선이 이렇게 20하고 충돌을 하든지, 예, 아니면 다시 이렇게 한번 가든지, 예, 두 번째, 예, 이렇게 이런 그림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저는 상단 위치를 이제 높게는 2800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선물지수로 아까 전에 355에서 365 사이, 예, 밑에 355에서 365 사이에 5일선이 이렇게 가겠죠. 5일선이 가다가 꺾일 때, 예, 그때를, 예, 매도 타임으로, 그 인버스 그 매수 타임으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마지막에 기침이 올라오네요. 자, 예, 일단 그렇게 하고, 예, 월요일 날, 예, 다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